그러나 레지오 단원들은 사람들이 이동 문고를 찾아올 때까지 피동적으로 기다리고만 있어서는 안 되며 직접 그들을 찾아 나서야 한다. 이는 물론 개인 접촉 활동을 위해서일 뿐 책을 판매하기 위한 목적이어서는 결코 안 된다. 이동 문고를 시작하자는 제안이 나오면 이 일을 맡을 만한 교리 지식을 갖춘 단원이 없다는 이유로 반대 의견에 부딪히곤 한다. 교리 지식을 많이 갖출수록 유리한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교리 지식이 모자란다고 해서 활동을 시작하는데 장애가 되는 것은 아니다. 친화력이 더욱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다. 뉴만 추기경의 말처럼 좋은 인품은 우리를 감화시키고 부드러운 목소리는 우리의 마음을 녹이며 상냥한 모습은 우리를 가라앉히고 실천적인 행동은 우리도 함께 따라 나서게 만든다. 무수한 사람들이 신조에 따라 살거나 죽거나 하지만 결론을 얻어내기 위해 몸을 던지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다시 말하면 성실성과 온화한 마음이 깊은 지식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이다. 어설픈 지식은 때때로 사람들을 밑도 끝도 없는 깊은 물속이나 뒤틀린 수로로 이끌고 가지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알아봐 드리겠습니다라고 자신의 무지를 솔직히 고백한다면 오히려 그것이 튼튼한 기초가 되어 대화를 돕게 된다. 대화 중에 나오는 질문들은 대부분 교회에 대한 무지에서 오는 것이므로 보통의 레지오 단원들이라도 충분히 대답할 수 있는 것들이다. 혹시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이라면 프레시디움이나 영적 지도자에게 물어보면 되므로 걱정할 일이 아니다. 교회가 못마땅한 행위를 저질렀다던가 일종의 박해를 가했다던가 혹은 열성이 부족하다는 등 비난의 소리가 그치지 않고 계속될 수도 있으며 이로 인해 문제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 수도 있을 것이다. 어떤 주장은 사실을 근거로 하기 때문에 혼란을 더욱 부채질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적개심에 찬 비난이 쏟아질 때에는 어떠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 하더라도 완전히 만족시킬 수는 없는 일이다. 이때 레지오 단원이 취할 태도는 그 논쟁을 되도록 단순한 것으로 되돌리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다. 이를테면 하느님께서는 이 세상에 진리의 말씀을 남겨주셨는데 사람들은 이를 종교라 부른다. 이 종교는 하느님의 말씀이므로 오직 하나이며 명백하고 한결같고 그르침이 없으며 하느님의 권위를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이다. 이와 같은 종교의 특성은 유일하게 가톨릭 교회에서만 온전히 찾아볼 수 있다. 다른 단체나 조직은 이런 특성을 가졌다고 감히 주장하지 못한다. 가톨릭 교회 이외에는 모순과 혼란이 있을 뿐이므로 뉴만 추기경이 힘주어 말했듯이 가톨릭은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세상을 이 세상에 드러내 보인다. 따라서 가톨릭이 제 몫을 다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확실하고 진실되게 가르쳐주는 것은 아무것도 없게 될 것이다. 참된 교회는 오직 하나이며 하나이어야 한다.
가톨릭 교회가 아니라면 그러한 참된 교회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겠는가? 진리에 대해 이와 같이 단순하게 접근하는 것은 마치 한 곳을 향해 집중 공격을 가하는 것처럼 큰 위력을 발휘한다. 특히 순수한 사람들에게 그 위력은 더욱 뚜렷이 드러난다. 한편 지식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교회의 잘못에 대한 어떠한 변명도 받아들여지기 어렵다. 이 경우에는 그의 비난이 너무 지나치다는 사실만을 간결하고 부드럽게 알려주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가 가톨릭 교회에 퍼붓는 비난은 다른 종교단체에 대한 비난과 특별히 다를 바가 없다. 만일 그가 가톨릭 신자들의 좋지 못한 행동을 보고 가톨릭 교회가 잘못되었다는 논리를 편다면 결국 이 세상에는 그가 생각하는 참된 종교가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에 지나지 않음을 알려주어야 할 것이다. 개신교 신자들이 자신의 교파만이 진리를 독차지하고 있다고 주장하던 시대는 이미 지나갔다. 지금에 와서 그들은 모두 교회가 진리의 일부 또는 일면을 지니고 있다고 다소 온건한 주장을 편다. 그러나 일부만으로는 충분하지 못하다. 그러한 주장은 결국 진리가 무엇인지 모르며 어떻게 진리를 찾아야 하는지 그 방법을 모른다고 말하는 것과 같다. 왜냐하면 교회의 교리가 어떤 것은 참되고 어떤 것은 참되지 않다면 어떻게 참과 그름을 가려낼 것인가? 더욱이 진리가 아닌 교리를 선택할 위험마저 있지 않은가? 그러므로 이 모든 교리 가운데 어떤 것은 분명 진리이다라고 주장하는 교회가 있다면 그러한 교회는 참된 길로 나아가는데 아무런 도움도 길잡이도 되지 못한다. 그러므로 다음과 같은 논리가 몸에 배일 때까지 되풀이에 익혀야 한다. 진정한 교회는 오직 하나이며 가르침에 모순이 없고 모든 진리를 두루 갖추고 있으며 참된 것과 그릇된 것을 구분해 줄 수 있어야 한다. 성모님보다 더 힘있는 협조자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사도들, 예언자들, 순교자들, 증거자들, 동정녀들, 그리고 훌륭한 협조자들이 있어서는 그분들에게 기도합니다. 그러나 저의 모후이신 성모님은 이 모든 중재자들보다 더 높으신 분이십니다. 그들은 모두 성모님과 함께 해야만 무엇을 이룰 수 있으나 성모님은 그들 없이도 홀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성모님이 우리 구세주의 어머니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모님이 침묵하고 계시면 아무도 기도하지 않고 아무도 우리를 도우러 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모님이 기도하시면 모든 사람들이 함께 기도하게 될 것이며 남을 도와주게 될 것입니다. 성 안셀모 강론 중에서 구군중 속에서의 접촉 활동. 사도직 활동은 교회의 풍부한 보화를 모든 사람에게 가져다 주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 사도직은 한 영혼의 온정을 다른 영혼에게 개별적이며 지속적으로 전달하는 활동을 기본으로 삼고 있는데 레지오에서는 이를 접촉 활동이라는 전문 용어를 사용하여 부른다. 접촉 활동이 미약해지면 그만큼 영향력도 줄어들게 된다. 사람들이 모여 군중을 이루면 군중은 영혼 대 영혼의 접촉을 피하게 되며 접촉 활동으로부터 멀어지게 된다. 그러나 군중이란 수많은 개인이 한데 모여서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따라서 군중은 무한한 가치를 지닌 영혼들의 집합체이다. 군중 속의 한 사람 한 사람은 각자 다른 사생활을 가지고 있지만 이런저런 모습으로 군중 속에서 무리를 이루며 대부분의 시간을 그 속에서 보낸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군중을 개인으로 되돌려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과 접촉해야 한다. 성모님이시라면 이 군중을 어떻게 보실까? 성모님은 무리를 이루고 있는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의 어머니이시다. 성모님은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려고 애태우실 것이며 그들을 보살피는 어머니의 일에 누군가가 나서서 도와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실 것이다. 공공장소에서 이동 문고를 운영하는 것이 큰 효력이 있다는 것을 이미 설명한 바 있지만 군중을 대상으로 하는 종합적인 사도직 활동은 이동 문고와는 별개의 활동으로 따로 실시할 수 있다. 그리하여 군중 속의 영혼들에게 예의를 갖추고 접근하여 신앙에 대한 문제를 생각해보자고 제의한다면 만족스러운 성과를 얻을 수 있다. 거리에서, 공원에서, 공공장소에서, 철도나 지하철역에서, 버스 정류장에서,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모인 장소라면 어디에서든지 이 활동을 실천에 옮길 수 있다. 특히 이러한 접근 방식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잘 받아들이는 것으로 나타나 있다. 이 활동에 임하는 레지오 단원은 자신의 말씨와 태도가 가장 중요한 접촉의 수단임을 명심하여 언제나 겸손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해야 한다. 대화를 나눌 때에는 상대방과 다투거나 설교하는 듯한 인상을 풍기거나 법을 내세우거나 또는 우월감을 드러내는 듯한 태도를 보여서는 안 될 것이다. 단원들은 다만 사도들의 모후이신 성모님이 자신의 빈약한 말솜씨에 힘을 넣어주시고 단원들이 펴는 사도직 활동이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신다는 사실을 굳게 믿어야 한다. 10. 신자 가정부를 보살피는 활동. 이 활동은 앞에 설명한 군중 속의 개인 접촉 활동의 일부로서나 또는 특별 활동으로서 수행할 수 있다. 신앙에 관심이 없거나 탐탁지 않게 여기는 가정의 가정부로 들어가는 신자들을 자주 볼 수 있다. 그들은 시골에서 도시로 올라와 단순히 기계 취급을 받으며 친구도 없이 외롭게 지내므로 불행으로 빠뜨릴 사람들과 사귀기가 쉽다. 따라서 이러한 처지에 있는 가정부들을 접촉하고 보살펴주는 일은 매우 훌륭한 사도직 활동이 된다. 이런 가정부들에게 레지오 단원들이 매주 주기적으로 찾아와 그들이 잘 되기를 바라며 함께 기도해준다면 그러한 단원들의 활동은 그들에게는 마치 한 줄기의 밝은 빛이 될 것이다.
방문하는 목적은 가정부로 일하는 여성들을 성당의 신심단체나 모임에 가입시켜 친교를 맺게 하는 데 있지만 레지오에 가입하도록 이끌어 주어야 한다. 이 활동은 많은 사람을 안정시키고 성화시키며 새로운 행복의 길로 나아가도록 도와준다. 얼핏 생각하면 하느님의 위대한 어머니이신 성모님의 지상 생활은 적어도 어느 한 기간 동안은 위풍당당하고 위엄이 넘치는 모습이 아니었을까 하고 상상하기 쉽다. 그렇지만 하느님께서 섭리하신 성모님의 실제 생활 모습은 너무나도 달랐다. 성모님은 가난하게 살면서 마루를 닦고 빨래하고 음식을 차리고 물동이를 머리에 이고 우물을 오가는 등 험한 일을 하셨다. 이처럼 예수님, 성모님 그리고 요셉 성인께서 보여주신 모범적 생활은 감히 비천하다고 부를 수밖에 없는 종류의 것이었다. 성모님의 두 손은 고된 살림으로 빨갛게 거칠어졌을 것이고 때때로 지치고 과로에 시달리셨을 것이다. 노동하는 남편의 아내라면 누구나 갖는 걱정거리를 성모님도 늘 지니고 계셨을 것이다. 바쌀 필립 그리스도의 모친. 11 군인 또는 직업상 자주 이동하는 사람들을 돌보는 활동. 이 부류에 속하는 사람들은 주거지를 자주 바꾸는 생활 환경 때문에 신앙생활을 게을리하거나 유혹에 빠지기 쉽다. 그러므로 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도직 활동의 필요성은 매우 절실하다. 민간인은 군사시설 출입이 쉽지 않으므로 장병들을 돌보는 활동을 효과적으로 수행하는 방법은 장병들로 조직된 프레시디움을 설립하는 것이다. 이미 여러 곳에서 군인 프레시디움이 설립되어 큰 성공을 보이고 있다. 나 선원들을 돌보는 활동으로는 선박을 방문하거나 육상에서 여러 가지 편의를 제공하는 방법 등이 있다. 이 활동을 착수하려는 프레시디움은 해양사도회라는 국제단체에 가입해야 한다. 이 단체는 거의 모든 해양국에 지부를 두고 있다. 다 레지오 단원들은 군대나 선상 규율을 세심하게 존중하는 태도를 지녀야 하며 그들의 규정이나 관례를 거스리는 행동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사실 레지오 단원은 자신이 수행하는 사도직 활동이 널리 인정받도록 해야 한다. 즉, 단원들은 레지오가 수행하는 사도직 활동이 국군 장병이나 선원들을 모든 면에서 향상시키며 큰 보탬이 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단순한 도움의 차원을 넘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봉사활동이라고 인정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라 출장이 잦은 사람들, 집시, 서커스 단원들도 늘 이동하는 부류의 사람들이므로 레지오 사도직 안에서 보살펴야 할 사람들이다. 이민자와 난민도 이 활동 대상에 속한다. 현대 세계의 큰 변화들 중에서 이주는 새로운 현상이다.
이주로 인해 전통적인 그리스도교 국가 안에 비그리스도인의 수가 늘어나고 있다. 이들은 새로운 접촉과 문화 교류의 기회를 제공하지만 또한 교회를 향해 친절한 대접과 대화와 원조, 즉 우애를 요구한다. 이주민 가운데에서도 피난민은 특수한 처지에 놓여 있기 때문에 각별한 관심이 필요하다. 오늘날 세계에는 수백만 명의 피난민이 있고 그 수는 점점 증가하고 있다. 그들은 정치적 억압이나 비인간적 빈곤과 질병, 기아와 절망적인 가뭄을 피해 떠나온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교회는 이들에 대해서도 사목적 관심을 가져야 한다. 교회의 선교 사명 37. 12. 가톨릭 출판물 보급 활동. 일반적으로 히포의 아우구스티노 성인이나 로욜라의 이냐시오 성인을 비롯한 수많은 훌륭한 사람들의 생애를 보면 그들의 삶을 높은 경지에까지 이끌어 주었던 힘은 그들이 즐겨 읽었던 정평 있는 좋은 책들부터 나온 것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가톨릭 출판물을 보급하는 활동을 하다 보면 다양한 여러 계층의 사람들과 접촉할 수 있게 되므로 그들과 가톨릭 신앙에 대하여 쉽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 성인들을 위한 상설 교리반이 충분히 운영되지 않고 있는 형편에서는 교회 밖에 사는 사람들에게 교회의 가르침을 제대로 전해줄 수가 없으면 결국 그들은 교회의 가르침과는 동떨어진 세상에서 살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 결과로 세속의 목소리가 교회의 목소리보다 더 크게 들려온다. 이러한 불균형을 시급히 바로 잡아야 한다. 그리스도 신자의 의무는 세속을 정복하여 그리스도께 되돌려드리는 것이다. 이러한 임무를 완수하려면 먼저 올바른 가치관과 자세를 지녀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인으로서의 가치관과 자세를 말한다. 다른 정보 전달 매체를 경시해서가 아니라 책을 통해서 무언가 배워보겠다는 진지한 자세로 책을 대한다면 그러한 독서는 삶을 풍부하게 하고 감화를 주는 다양한 사상의 원천이 된다. 가끔씩 기분이 내킬 때마다 한꺼번에 많은 양의 독서를 하는 것보다는 규칙적으로 꾸준히 하는 독서가 훨씬 효과적이다. 그러나 사람들에게 종교 서적을 읽히는 일은 쉽지 않다. 우선 흥미를 유발시켜야 하고 흥미가 식지 않게 하려면 책을 쉽게 구할 수 있게 해주어야 한다. 그러므로 이 활동 역시 레지오 단원들이 수행해야 할 좋은 활동의 대상이 된다. 교회 서적이나 홍보물 이외에 가톨릭 신문과 잡지가 발간되고 있는데 이 정기 간행물들의 발간 목적은 다음과 같다. 가 시사 문제에 대한 합리적인 분석과 평가를 제공한다. 나 편견이나 계산된 침묵을 바로잡는 소중한 역할을 한다.
다 신문이나 방송의 프로그램을 평가하고 소개한다. 라 보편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하여 건실한 자부심과 관심을 갖도록 유도한다. 마 신자 생활에 길이 도움이 될 내용을 읽는 즐거움을 제공한다. 인쇄 매체 이외에도 시청각 자료가 신앙을 불어넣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종교에 관한 어떤 자료를 이용하기 전에 반드시 먼저 해야 할 일은 그 내용이 교회의 가르침과 일치하는지에 대해 믿을 만한 곳에 확인을 받는 일이다. 그러므로 이름만 그럴듯한 사이비 가톨릭 출판물들은 그 이름에 걸맞은 내용을 게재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요한 크리소스토모 성인의 말처럼 내용을 믿게 만드는 것은 이름이 아니며 이름을 믿게 만드는 것은 내용이다. 지금까지 시도된 가톨릭 출판물 보급 방법을 보면 1. 가가호호 방문하여 구독을 권유하는 방법, 2. 신문이나 정기 간행물을 가정에 배달하는 방법, 3. 성당 내 성물 판매소 운영, 4. 이동 문고 또는 공공장소에서 간이 서적 판매소 운영, 5. 빠트리치안 회원에게 좋은 책을 추천하는 방법 등이 있다. 도시 진열대는 눈길을 끌도록 아담하게 차리고 잘 관리해야 한다. 가톨릭 교회를 홍보하는 데는 대충대충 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레지오 단원들이 교회 출판물을 보급하기 위해 가정을 방문할 때에는 모든 가족들에게 감화를 주는 방향으로 활동하려고 힘써야 한다. 성모님은 예수님과 뗄 수 없는 동반자이시다. 언제나 어디에서나 성모님은 당신 아드님 곁에 계신다. 우리를 하느님과 결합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하늘나라의 보화를 주시는 분은 그리스도만이 아니라 복되신 두 분, 바로 성모님과 아드님이시다. 그러므로 믿음의 경배 행위에 있어서 성모님을 예수님으로부터 떼어놓는 것은 하느님께서 몸소 세우신 질서를 깨뜨리는 것이다. 테리양 인류의 어머니. 13매일 미사 참례 및 성체 조배 권장 활동. 되도록 많은 신자들이 매일 미사에 적극적으로 참례하여 순수하고 거룩한 마음으로 성체를 영함으로써 나날이 새로워져 주 그리스도의 이 위대한 선물에 대해 감사드려야 한다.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할 말씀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는 모든 그리스도 신자들이 매일 거룩한 잔치에 나아가기를 바라고 있다. 이같이 염원하는 까닭은 그들이 이 성사를 통해 하느님과 결합되고 이 성사로부터 힘을 얻어 탐욕을 억제하고 일상의 가벼운 과오들을 씻어내며 인간의 나약함으로 말미암아 범하게 되는 좀 더 중대한 죄악을 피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성 비오 10세의 가르침 교령 AAS 38 401면이 바로 그것이다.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한다. 교회의 전례법은 성당 안에 성체를 모실 때 최대의 존경심으로 가장 중요한 위치에 보존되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다. 신자들은 기회 있는 대로 성체 조배를 해야 한다. 성체 조배는 성체 안에 현존하시는 주 그리스도께 대한 합당한 흠숭의 실천이요, 감사의 뚜렷한 표시이며 사랑의 맹세이다. 신앙의 신비 66. 매일 미사 참례와 성체 조배는 독립된 레지오 활동으로서 실천하기보다는 레지오의 한 부분이요, 한 묶음으로서 늘 마음에 새기고 열심히 생활하도록 해야 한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제8장 레지오 단원과 성체를 참조하기 바란다. 제사이며 성사인 성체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하느님께 바친 모든 것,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인간이 얻은 모든 것을 풍성히 간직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다. 성체는 갈바리아에서 흘리신 성혈이며 동시에 하늘의 이슬이다. 성체는 자비를 간구하는 성혈이며 시들어가는 식물을 소생시키는 생명의 이슬이다. 성체는 우리를 위해 치르신 대가이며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이다. 성체는 생명이며 또한 그 생명의 대가이다. 십자가도 최후의 만찬도 혹은 이 둘을 모두 합친다 해도 성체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되지는 못한다. 성체 안에 모든 것이 지속되며 성체 안에 모든 인류의 희망이 걸려 있다. 이러한 이유로 미사가 믿음의 신비라고 불리는 것은 마땅한 일이다. 그것은 그리스도교의 전체 교리 아담으로 인한 타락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의 교리가 미사 안에 요약되어 있기 때문만은 아니다. 그러나 그것은 갈바리아의 성극, 곧 인간에 대한 지극한 사랑을 최고로 드러내 보이시고 인간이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넘쳐나게 보상을 해주셨던 그 영웅적 행위가 미사를 통해 우리 안에 지금도 계속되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몸소 이루셨던 일들이 단순한 상징으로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미사를 통해 실제로 재현되고 있는 것이다. 드라 타이의 신앙의 신비.